예, 오늘 설교의 제목은 뛰어난 이름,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스탠리 목사님은 인도 선교사입니다. 인도 영혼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예수를 전하라고 인도에 간 것입니다. 인도 사람들은 스탠리 선교사님을 성자라고 말했대요. 인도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선교사님이 팔십구 세에 중풍을 맞았어요. 그래서 누워서 움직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본국인 미국으로 모셔왔습니다. 들것에 들려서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팔십구 세에 중풍 맞았어요. 몸을 움직이지 못해요. 이제 천국 가는 길만 남았다. 그렇게 사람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 스탠리 선교사님이 의사와 간호사들한테 부탁을 하는 거예요. 저를 보면은 명령해 주세요. 스탠리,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그렇게 명령을 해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와 간호사가 웃어요. 아, 우리가 부흥사입니까? 아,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해요? 그래도 간곡하게 선교사님이 부탁을 해요. 노인이 부탁하는데 들어주자 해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의사가 아침에 회진해요. 스탠리, 예수 이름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아멘. 그래. 간호사가 약을 가지고 왔어요. 스탠리, 예수 이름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아멘, 아멘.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근데 얼만큼 지나니까 이 스탠리 목사님이 아멘을 하는데 손을 들고 아멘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육 개월 만에 일어섰습니다. 할렐루야. 일어섰어요. 그리고 나서 이 팔십구 세 할아버지가 다시 인도에 갔습니다. 인도에 가서 예수를 전합니다. 그리고 인도에서 죽어 천국에 가셨다는 거예요.
자, 포기 상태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스탠리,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났어요. 예수 이름이 도대체 뭐길래 팔십구 세 중풍병자가 그 명령을 듣고 일어설 수 있었는가 하는 겁니다. 조선시대 암행어사 출도요 그러면 변사또가 상 밑에 들어가서 발발발발발 떨고 있어요. 상을 걸판지게 차려놨어요. 부어라 마셔라 먹고 있어요. 풍악을 올려라 즐기고 있어요. 근데 암행어사 출도요 한마디에 그 변사또가 상 밑에 들어가서 발발 떨고 있습니다. 왜 그래요? 암행어사가 누군데? 왕의 이름으로 온 거예요. 왕의 권세로 온 거예요. 자, 스탠리 선교사가 누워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이름, 만왕의 왕이고 만주의 이름으로 명령하니까 스탠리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이 선교사님 믿은 거예요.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했다. 그러면 내가 중풍으로 쓰러졌지만 예수 이름이면 일어날 수 있다. 아, 죽은 예수님이 일어났는데 중풍병으로 쓰러진 것쯤이야. 거뜬히 일어날 수 있다. 그래서 명령해달라는 거예요. 예수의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그랬더니 아멘 아멘 하더니 육 개월 만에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이름, 그 이름으로 일어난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가 열두 명이잖아요. 그들이 예수님 믿었어요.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믿었어요. 예수님은 죄인의 구원자입니다. 믿었어요. 예수님 나의 주님입니다. 믿었어요. 근데 믿음은요, 어려울 때 빛이 납니다. 강한 믿음인가 약한 믿음인가, 큰 믿음인가 작은 믿음인가, 어려울 때 분별이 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십자가 앞두고 겟세마네 동산 안에 가서 기도합니다. 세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갔습니다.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라 하십니다. 예수님 기도하십니다. 와봤습니다. 베드로, 요한과 야고보가 잠을 자고 있습니다.
다시 가서 예수님 기도하십니다. 와봤으니까 여전히 자고 있습니다. 그들은 믿음이 약하기 때문에 영적인 감각이 없어요. 기도가 안 돼요. 그래서 잠을 자고 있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이십니다. 그때 제자들은 뭐 했습니까? 제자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 배신합니다. 너 예수 제자지? 아니야. 뭔 소리 하는 거야? 난 몰라. 예수를 저주했습니다. 제자들은 믿음이 약하기 때문에 그들이 그들이 예수를 배반하고 도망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요. 예수가 주님이라시면서요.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왜 그래요? 믿음이 약하니까. 믿음이 약하니까 예수를 부인하는 거예요. 얼마든지 어려울 때면 예수를 부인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의 시체를 무덤에 안치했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어디 있었습니까? 그때 제자들은 무엇하고 있었습니까? 제자들은요, 방문을 걸어 잠그고 떨고 있어요. 왜 떨고 있습니까? 예수 우두머리를 처형했다. 이제 잔당들 없애자 해서 예수의 제자들을 잡아들이고 죽일까 봐서 문 걸어 잠그고 떨고 있습니다. 그곳에 왔어요. 로마 병사가 들이닥칠까? 제사장의 종이 잡으러 올까 떨고 있는데 왔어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무나 익숙한 목소리예요. 예수님의 목소리예요. 그리고 예수님 오셨어요. 아니, 이게 유령인가? 꿈인가? 생신가? 예수님 분명히 십자가에 죽었는데, 무덤에 묻혔는데 어떻게 여기를 왔을까? 유령인가? 이게 내가 살았나 죽었나? 그들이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손바닥을 보여주십니다. 그 손바닥에 십자가의 못자국에 흉터가 남아 있습니다. 예수님의 옆구리를 보여주십니다. 그곳에도 십자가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그걸 보고 인정합니다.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 부활이십니다. 할렐루야. 제자들이 생각나는 거예요. 주님이 몇, 몇 번씩 이야기했어요. 고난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되리라. 할렐루야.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면서 제자들한테 사명을 주었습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예수 믿고 하나님 자녀 되세요. 예수 믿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세요. 전하라는 거예요. 그때부터요, 제자들은요 예수를 전합니다. 그들은 보았고 그들은 들었기 때문에 담대하게 예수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했다고 전했습니다. 예수가 우리의 주인이라고 전했습니다. 할렐루야. 베드로 요한이 오후 세 시에 성전에 올라가요. 뭐 하러 가요? 기도하러 가요. 자, 베드로 요한이 기도의 사람이 된 거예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렇게 졸고 있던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가고 있어요. 왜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이 세상 가장 뛰어난 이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싶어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기도 체질이 된 거예요. 왜요? 기도 시간 오후 세 시예요. 기도 장소 성전이에요. 기도 동역자 베드로 요한이에요. 이와 같이 기도 시간, 기도 장소, 기도 동역자가 있다면 그는 기도 체질이 된 거예요. 내가 부활한 예수님 만났습니다. 내가 부활의 신앙으로 무장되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새벽 다섯 시 성전에서 나는 기도합니다. 우리 남편과 기도합니다. 김 권사님과 기도합니다. 그는 기도 체질이 된 거예요. 내가 아침에 눈 뜨면 제일 먼저 골방에 들어가서 나는 찬송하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를 시작합니다. 그 기도 체질. 그는 부활한 예수님 만난 거예요. 부활의 신앙으로 무장된 거예요. 부활 신앙 없을 때는 베드로, 요한과 야고보도 잠잤어. 예수님 깨워도 잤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했어요. 이 예수, 부활하신 예수의 이름, 그 이름을 가지고 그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께서 부활하셨다. 부활의 신앙은 무장되었다 하면 특징이 두 가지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전도하는 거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야. 할렐루야.
대한민국에는 유명한 이름 둘이 있습니다. 하나는 세종대왕이고 하나는 이순신 장군입니다. 자, 세종대왕은 위대한 왕이죠. 이분이요, 공부를 엄청 했더라고요. 유학, 역사, 뭐 그다음에 역, 어, 과학, 예술, 의학, 법학 엄청 책을 많이 봤어요. 근데 그 중요한 책은 책을 삼십 번 읽는다는 거예요. 더 중요한 책은 백, 책을 백 번 읽었다는 거예요. 그만큼 공부하고 조선시대 정치, 경제, 그 다음에 법, 그 다음에 조세, 그 다음에 농업, 이런 예술, 이런 모든 제도를 그분이 만든 거예요. 세종대왕이 얼마나 백성을 사랑하느냐. 당시 노비는 사람 취급 못 받았어요. 근데 세종대왕이 노비를 때려서 죽이는 자는 처벌을 했어요. 노비의 인권까지 챙긴 분이에요. 그리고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하는데 왜 그랬어요? 양반들은 한문을 알아서 글을 쓰는데 민중들은 글을 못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어떻게 하면 쉽게 글을 쓸 수 있고 읽을 수 있고 편지를 쓸 수 있고 농사 관계를 적을 수 있을까 하다가 한글을 만든 거예요. 그분이 스물두 살에 왕이 되었다가 쉰네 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순신 장군, 우리 너무 잘 알잖아요. 원균이 사령관이에요. 왜군이 배를 이백 척 끌고 쳐들어왔어요. 원균의 배, 배 백육십 척 있어요. 근데 전쟁해가지고 왜군한테 쳐서요, 열두 척 남았어요. 이순신이 사령관이 되었어요. 자, 일본의 화력이 엄청나다. 전쟁에 패여서 열두 밖에 안 남았다. 싸우려고도 안 해요. 근데 이순신이 왕한테 이야기하잖아요. 신에게는 아직도 열두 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순신 장군이 울돌목 바닷물이 세게 지나가는 곳에 왜군을 유인해가지고 괴멸시키잖아요.
그때 이순신 장군이 한 얘기가 뭡니까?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산다. 그 정신으로 패배주의에 쌓인 군인을 일깨우고 그리고 전술을 잘 세워서 이긴 거예요. 이순신 장군이 결국은 전투에서 전사하잖아요. 그때 말하잖아요. 내 죽음을 알리지 마라. 내 죽음을 알리면 우리 군인들 사기 떨어지고 외국인들 사기 올라간다. 그리고 세상을 떠났잖아요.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에게 유명한 이름은 세종대왕과 이순신 장군이에요. 그분들의 정신을 이어받아야 돼요. 그런데 이 세종대왕과 이순신 장군의 이름이 유명한데 한계가 있어요. 그 한계는 뭡니까? 죽은 자의 이름이에요. 세종대왕 오십사 세에 죽었어요. 이순신 장군 내 죽음을 알리지 말라, 전투에서 전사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했습니다. 만왕의 왕이고 만주의 주가 되십니다. 세상의 처음과 나중 되십니다. 세종대왕과 이순신 장군은 존경해야 될 이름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주인된 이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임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죽기 전에 말씀하셨어요. 다 이루었다. 세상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처리했어요. 다 이루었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에요. 다 이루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한 거예요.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을 살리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하늘에 있는 자와 땅에 있는 자와 땅 아래에 있는 자 모든 자가 예수 이름에 무릎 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주임을, 주인임을 시인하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세상에 뛰어난 이름, 그 이름 예수인 줄 믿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가요. 보니까 거지가 한 푼 주세요.
베드로래요. 우리를 보라. 아니, 가면서 동전 하나 던져주고 가면 되는데 보래요. 뭐 큰 돈 주려나? 쳐다봤습니다. 은과 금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 너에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할렐루야. 네가 원하는 은과 금은 없어. 그런데 내 안에 예수님 계셔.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너 일어나 하고 오른손을 잡아서 일으키는데 그 앉은뱅이 사십 년 동안 나면서 걷지 못한 이 앉은뱅이의 발과 발목에 힘이 들어서 그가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했습니다. 할렐루야. 그는 걸었네 뛰었네 찬양했네. 그는 걸었네 뛰었네 찬양했네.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가 일어났습니다. 베드로가 명령했습니다. 예수를 명령했습니다. 예수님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났습니다. 그렇다면 이 앉은뱅이쯤이야 예수 이름으로 일어난다 믿고 선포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믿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를 믿습니다. 내가 상처받았다고 주저앉는 자리에서 일어나게 하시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가 실패했다고 포기한 자리에서 나를 일으켜 하시는 예수를 믿습니다. 그 이름 예수, 뛰어난 이름 예수, 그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 부활의 생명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 이름으로 전도하고 예수 이름으로 마귀와 싸워 이기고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말하고 사는 줄 믿습니다. 거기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무슨 능력입니까? 사망 권세 이기고 부활하신 능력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죽었습니다. 죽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직 한 분, 뛰어난 이름 예수, 그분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습니다. 이 예수 믿고 예수님을 기도하고 예수님을 전도하고 예수님을 말하고 예수님을 먹고 예수님을 살고 예수님을 천국 가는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